이제 잠시 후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자이언츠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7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안녕하십니까? 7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지명 타자 이정후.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4리, 초구는 헛스윙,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2공 바라봅니다. 1-2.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
2번 타자
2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시즌 5할 5푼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대지 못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번트 자세. 대지 못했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후라도 선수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자신감이 붙었네요. 투수가 공격적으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3번 타자 3루수 최정.
타석의 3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푼 4리 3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파울.
오히려 볼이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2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3구 기다립니다. 159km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7회 말로 갑니다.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
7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2루수 서건창.
선두 타자 서건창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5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끌려오지 않는군요. 원볼.
투수로서는 아쉬워할 만한 코스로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밀어냅니다. 왼쪽 3루수 1루 성공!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4리 3개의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1-1의 볼 카운트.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3번 타자.
다음 타자는 등번호 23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1리, 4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 원볼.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투아웃. 박병호 선수입니다.
4번 타자 1루수 박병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너무 깊었어요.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좌익수 뒤로 담장 쪽 넘었습니다.
5번 타자 우익수 송지만.
타석에 송지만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푼 7리, 4개의 홈런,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6번 타자.
타석의 6번 타자 등번호 61번 선수입니다. 초구 뺍니다. 주자는 1루. 번트 자세. 2구째 뺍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공은 타자가 배트를 내야 되는 그런 위치였어요.
투아웃 주자는 1루. 타구에 힘을 실을 수 있는 카운트가 됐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안치홍이 처리합니다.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등번호 59번 선수입니다. 시즌 5할 2푼 6리. 타자 쳤고 원핸드 잡고 1루에서 세이프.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5번 타자 포수 강민호.
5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5리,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정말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
6번 타자 좌익수 손아섭.
굉장히 잘 쫓아갔습니다.
1사 주자 1루. 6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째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떨어지는 체인지업에 참지 못하고 헛스윙을 했어요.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낮은 공 때렸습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
7번 타자 1루수 김용철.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주자는 1루. 2구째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1루 쪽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후라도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3구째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 5구째 높은 공 스윙 삼진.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
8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등번호 30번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시즌 2할 5푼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8번 타자 포수 박경완.
1사의 주자 없습니다. 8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사 주자 1루.
9번 타자 3루수 송성문.
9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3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
초구를 노리고 들어온 것 같아요. 자신 있는 스윙을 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1번 타자 2루수 서건창.
타임이 요청됐습니다.